기가지니 aespa 노래 들려줘.
네? Oh my gosh, don't you know I'm a savage? I'm a killer. 널 깰
이거 그냥 나도 oh my gosh 하지 한번 하지 않았어요? <laughs> 예전에?
두렵지 않아 너
그냥 나 그 자체 아니야?
날 믿어 너리 fake on me. 준비가 안 된 무대로
나 oops. 난 oops라 그랬나?
수치를 느끼게
근데 나도 oh my gosh 되게 많이 하잖아요.
무너져 I 더는 못 참아 say no. 두고 봐 난 좀 savage. 너의 dirty한 play 더는 두고 볼 수 나를 무너뜨리고
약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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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당 느낌 화음 깔아주네요. 근데 내가 요즘 화 요즘 화음도 연습하는데, 그치? 어, 오케이. 오케이, 또 부신다. 오케이. That's me. Oh my gosh. 아리알리. aespa really.
Get me, get me now, get me, get me now. 지금 나를 잡아 아님 난 더 savage. Get me, get me now,
Give me, give me now. 아, 쯔쯔쯔쯔.
잡아 now, I'm a savage. Give me, give me now, give me, give me now.
어, 내가 또 좋아하는 gimme. 나 gimme 되게 좋아하는 거 알지?
Give me now.
Baby gimme, baby gimme.
My I think 방해 말고 꺼져 savage. 음, everybody look at me. 익숙하잖니. 양보해 참아야만 돼 어른스럽게.
양보 안 하겠다 이거죠 지금. 어, 정말 savage하네요.
너무 끔찍한
여기 싸대기 얘기는 안 나왔나요? You have to kick your 싸대기 이런 내용은 안 나와요? 응, 건성김미연 선배도 계시고.
아이로부터 멀어지게 만들 회심찬 내 trick.
아하.
광야로 게임은 베어버려
Oh my gosh, this rap is kill it.
그거 봐 난 좀 savage. 너의 재생력을 막아 흐트러 놔 빼놔. 잊지 마라 여긴 바로 광야. 너의 시공간은 내 뜻대로 make it break it.
널 싸대기 때려줄게라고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, 그치? Savage! 싸대기 날려줄게. Hey!
Get me now, get me, get me now. 지금 나를 잡아 아님 난 더 savage. Get me, get me now.
건성김미연
이제 내가 너를 잡아 now.
Savage.
Get me now.
건성김미연 Savage. Gimme, gimme 연 건성김미연 연 건성김미연 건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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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! Hey! Oh, get me. Oh, now this. Oh my gosh. Kill it.
여기도 이제 특유의 에스엠 창법이 나오네요. 아, 창법이래, 스타일. 그러니까 분위기 전환. 갑자기 막 황홀해지는. 그, 오케이, 그래, 나와줘야지. 그래. 주, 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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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쿵쿵 따, 쿵쿵 따, 쿵쿵 따, 에나 쿵쿵 따, 쿵쿵 따, 에나 쿵쿵, 쿵쿵 따, 에나 쿵쿵. Savage. Give me, give me up. 건성 김미연, 건성 김미연. 건성 김미연이잖아요. 감사합니다. 노래 너무 좋네요.